사월 이십오일 공사 기록. 어, 지금 부직포 제초 매, 잡초 제초 매트 제작업을 하고 있다. 어, 나무 사이사이에 돌나무를 심었던 곳은 확실히 잡초가 줄어들었고, 어, 효과가 있다. 음, 이게 기존에 있는 나무 사이사이에 하려면 이렇게 벌려주면서, 왜냐면 또 퇴비랑 비료랑 이런 웃거름을 줘야 되니까 하고, 어, 나름 이런저런 방법을 머리를 써봤다. 겹쳐서 하고 우리가 또 영양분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서 했다. 그리고 가시오가피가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이렇게 살아나 주니 감사한다. 풀 뽑는 데만도 엄청난 시간이 걸렸다. 아직도 해야 할 게 또 많고, 이게 은근히 재작업을 하는 게, 그러니까 한 번 살 때 잘 사야지 문제가 된다. <clears throat> 지금 해도 해도 한도 끝이 없어서 이 재작업이라는 의미가, 지난번에도 풀 다 뽑고 했는데 이렇게 무성하게 나오는 거 정말 풀은 한도 끝도 없다. 한 거라고는 풀 뽑는 것밖에 없으니 진도가 안 나간다. 어쨌든 이번 잡초 매트 제작업으로 좀 더 견고한 환경에서, 어, 풀 없이 생육에 지장이 없게 가시오가피가 쑥쑥 자라났으면 좋겠고, 이렇게 풀을 많이 뽑았는데 아, 한 거라고는 풀 뽑기밖에 없는 것 같다. 가시오가피 잡초 제거, 잡초 매트 제작업.